눌러놨어? 눌러놨어?
빨리 나옵시다. 재영아.
아, 나.
아, 이건 압살롬.
그래, 너가 약간 페이스 안 따른다.
갔어! 19번 시작! 19번 시작!
운동 어디 아파? 응? 아닌데 내가. 오늘 표정이 안 좋은 것 같아. 너네도 6명이잖아, 그지? 수환이만 놓치지 마. 원민이 형도.
와.
슈팅 못 때리게, 슈팅 못 때리게.
앞에 바로 움직여, 앞에 계속 움직여. 나 뒤에 있어.
길게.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야, 수비 많이 도와줘야 돼. 형아, 너무 올라가지고 체력 안 잡을게요. 오케이.
나이스! 강훈이 형, 공 보면서, 공 보면서. 나이스. 강훈이 형 있어요. 있어. 재영아, 너무 많이 올라가지 마. 나이스!
형이 한 명이에요.
어. 아, 그래. 그래서 나 오늘 오후 하고 싶었는데.
우리 4대1이 아니야? 4대1 아니야?
4대1, 4대1. 마지막에 어디 패스 누가 했어? 아까.
너무 올라가지 마.
아,
오케이. 윤식이랑 같이 공 갖고 올라가자.
동훈이 형 패스 누가 줬어?
간다. 오케이, 천천히. 반대도 봐. 나이스, 재영이. 하나 머리 비워. 그냥 편하게. 가까운 데 줘, 가까운 데.
어시,
너무 붙지 마. 나이스! 천천히 가, 천천히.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우리 거. 아니야?
Hey hey.
컷!
누구?
이랬네.
형, 민재 형 좀 와야겠다. 수환이 봐, 수환이, 강훈이 형. 너무 가지 마, 너무 가지 마.
오늘 골대는 언제 가?
Nice.
좋아, 좋았어, 좋았어.
한 명만 붙여, 한 명만. 확실할 때.
와.
아쉬워하지 마, 아쉬워하지 마, 아쉬워하지 마. 들어와.
얘들아, 말 많이 해.
아쉬워, 아쉬워.
누군 누가 맡고 말을 해. 누군 누가 맡고.
얘기 좀 해, 재영아.
말을 해. 누굴 누가 맡아달라고 말을 해. 가자, 반대.
오케이, 우리 거.
강훈이 형, 수환이만 봐요.
컷. 오케이.
가자, 가자, 같이 가자. 내려와, 내려와. 민식이가. 오케이, nice.
하미 없어, 뒤로. 하미야.
Hey hey, hey hey. 오케이, nice. 재영아, 원민이 형 놓치면 안 돼. 오케이, 천천히 들어와.
다시 올라가.
천천히.
형, 뭐해?
가자.
하미, 나 왼쪽 간다.
Nice! One two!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Nice, nice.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좋아, 좋아, 좋아. 공 보고 들어가자, 공 보고.
봐봐요, 움직여. 뭐야, 아들 들어가.
오케이, 오케이.
민우야, 좀 내려. 수환이, 수환이. 오케이. 같이.
아이고. 형 올라온 줄 알았어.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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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Back, back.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아.
이거 약간
뭐야, 뭐야. 파울이래, 파울이래. 야, 선수가 파울이래.
위치 잡고. 나 왼쪽 갔다.
강훈이 형.
힘들면 바꿀게. 유형을 차마 줄일 수 없었다.
다리 잡아.
안 달려줘요. 안 달려줘.
내가 웬만하면 가잖아.
바로 뒤에 있었거든. 내가 제일 뒤에 있어. 근데 내주고 골키퍼가
하나. 아, 잘한다. 뭐야? 아, 까비. 멋있어. 보기만.
형 반대쪽 뛰어. 같이 가, 같이 가.
이야, 아쉽다.
병아, 병아, 중앙으로 들어가.
와! 야!
괜찮아, 민지?
괜찮아?
뛸 수 있어? 생각보다 괜찮아요. 예, 괜찮아. 어이구. 야, 규영이 형을 너무 가만히 냅두잖아.
이스코야, 이스코.
아, 저 아까부터. 아, 죄송아.
말이 안 맞아. 근데 이거는 허기가 찬 건데?
아니, 아까부터 계속
발을 집어넣자. 어휴, 깜짝이야.
지금 파이팅 했어?
안 돼.
연하는 거 같다.
와!
나이스!
아, 강훈이 형.
4-1-2-3, 4-1-2-3.
아, 재영 나이스.
2대 0이야?
안기부 화이팅!
아니 방금은 그냥 그냥 빌렸어. 아, 나 여기 우리 있어. 어? 아, 없지. 재영이 거.
잡아줘야 돼. 규영이 형도.
자리 잡아! 천천히! 나이스!
괜찮아, 계속해, 계속해. 기회다, 기회다, 기회다. 아, 야, 잘 좀 때리고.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제대로 줬어. 민지야, 제대로 줬어.
사람 봐, 사람! 하빈이 봐, 하빈이! 뒤에 수환이! 강훈이 형, 수환이! 나이스!
코너, 코너.
나이스! 사람 잡아, 사람! 재영아, 주워! 강훈이 형, 수환이!
규영아, 민식이 봐라.
내일 쉬는 날, yes! 못 돌게, 못 돌게.
와.
이런 건 괜찮아. 자리 잡자, 자리. 민식아 가운데, 민식 가운데. 중앙 잡아야 돼. 오케이, 나이스. 재영아 벌려줘. 아, 여기 왼. 가자! 오케이, 하고 싶은 대로 해, 민호야. 괜찮아. 괜찮아, 하고 싶은 대로 해. 체력 아껴.
내려와서 받아, 내려와서 받아.
우리도 내려가. 헌아 같이 따라와야 돼. 민식이 서 있어. 발 뻗지 마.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새끼 없다.
잡아, 잡아, 잡아. 앞으로 나와야 돼. 반대, 반대.
나이스, 민우.
뒤에 돌아오는 거 잘 봐요.
나? 장비 안 챙겨.
오케이, 천천히, 천천히.
안 하려고.
나이스! 나이스, 헌이. 좋은 작전이야. 민식아.
지쳤으면 바꿔, 지쳤으면.
안 뚜껑인데.
어차피 대기 한 명밖에 없으니까 자주 바꿔.
한 명 좀 내려와줘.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천천히 가, 천천히.
뛰면서 내려와. 민우 형, 성환이 형 잘 붙어요.
오케이, 나이스.
컷, 컷.
헤이! 아니, 뭐야?
아니, 다칠까봐.
에이, 퍼스트 저렇게 서 있는 거 아니지.
딱 붙어, 딱 붙어. 공간 없어야 돼.
오, 뭔가 소리가 요란하지 않았어? 딱 공 들어갔는데?
민우 맞았나?
민우 맞은 것 같아. 맞은 사람.
아, 그래. 그래, 제가 아까부터
괜찮아, 괜찮아. 하기 전에 발 너무 집어넣으니까 좀 덜 집어넣고 합시다.
예, 알겠습니다.
0대0이야, 0대0, 0대0. 멋있다. 얘들아, 잘하자. 지금 딱 좋아.
아니, 형 너무 갔어.
아니요, 형 가도 돼요. 오른쪽. 쉽게 가, 쉽게, 헌아. 천천히. <laughs>
헌아, 힘 빼, 힘 빼.
쉽게 가, 쉽게, 쉽게, 쉽게. 좋아, 좋아. 얘들아, 자세 좀 낮추자, 자세. 가자, 가자. 규영아, 가야 돼. 헤이, 헤이. 가자, 천천히.
아, 이것도 아우, 다칠까봐, 아우.
우리 거.
아, 다칠까봐 얘네 너무.
강훈이 형 뭐해?
아이고.
민우 앞쪽으로 당겨, 이쪽으로.
오케이, 오케이. 받으러 와. 나이스.
야, 어디 빨리
다시 벌려, 다시 벌려.
선택지를 만들어줘야 돼.
가자, 가자, 가자. 나이스! 마무리! 나이스! 좋아, 좋아.
인식이 나이스!
한 번 더, 한 번 더. 나이스! 나이스!
인식이 좋아.
다 좋아, 다 좋아. 안에서 해, 안에서. 안에서. 헌아, 너무 많이 뛰지 마. 조금만 빼, 조금만.
이제 다음 경기 또 뛰어?
뒤에 하빈아 조심.
승환아?
성민이 안 왔구나.
다음 경기 또 뛰어?
우리 또야.
우리랑인가?
아니, 아니. 비밀이야.
깜짝이야. 헛발질한 건가요? 페이크라고 해줘.
민우야, 너무 붙지 마. 어차피 못 들어오기만 하면 돼. 못 들어오기만 하면 돼. 실수 유발해, 실수.
가운데.
아, 까비. 강훈이 형 바로 붙어야 돼, 바로.
나이스 강훈이 형. 민우야 1분 있다 교체. 민우야 교체.
내려와 내려와 다 받아.
5m 5m.
Nice nice nice.
이게 지금 두 번째 경기지?
네.
말이 되는 소리야. 하나 더 줘야 돼.
6시까지 치킨 먹었어.
내려와 옮겨. 아 뒤에 뒤에 뒤에. 왼쪽.
수비하면서 원민이 형 보면서.
아이고. 헤이. 나이스 우리 거.
왜 너가 관심 갖는
야 마지막 4분. 바로 바로.
아니 말아 말아.
빼 빼 빼.
아, 하빈이 열심히.
와.
정확하게.
헌 있다. 줘야 돼. 헤이.
까비 까비.
잡아야 돼.
나이스.
수환이가 진짜 잘 때린다. 구석으로 잘 때린다.
들어와라. 발 넣어라. 발 차버리고.
와! 와, 아깝다.
야,
아, 정강이 맞았어.
아깝다.
2분 남았다, 2분. 1대1.
나이스. 아니야. 와.
조용히 등 뒤에 아파트라고 써있는 거야.
그럴걸? 어플은 아니잖아.
플레이 플레이 플레이.
수비 수비. 수비 수비.
사이드 봐.
밖으로 넣자!
사이드 사이드.
넣자! 아이고.
우리가 들어가고 공 하나 이거
야, 엄미야, 너 그러다가 못 나온다 이제.
집중! 집중!
잡아서 사람 보고, 사람 보고, 사람 보고. 아깝다. 천천히 해. 내가 침 뱉지 마.
아이 깝다. 막공 막공. 막공 막공. 다 들어가야 돼. 주호까지. 막공이래.
야야야야야야.
나가 나가.
야! 싸우지 마, 싸우지 마. 야야. 그만 그만.
이 연속인가? 근데 뭐 하는 거야?